신명기서는요, 이제 애굽 이집트에서 빠져나왔잖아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제 헤매다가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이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요단강 동쪽에서 어, 서쪽으로 이제 들어가면 어, 가나안 땅이거든요. 그 모압, 동쪽 모압이라는 땅에서 모세가 백성들을 쫙 모아놓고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 전에 있었던 일까지 있었던 일도 설명하고 들어갈 땅에 대한 설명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인 이야기를 쭉 하고 설교를 하고 거기서 죽고 이제 들어가기 전에 그게 에, 이야기한 것이 바로 이제 신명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앞으로 어, 이스라엘 민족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그 가나안 땅에 대해서 또 그 땅 안에서의 삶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구 절에 보면 주님께서 당신들 조상과 그 자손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땅, 곧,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오래 살 것입니다. 정말 좋은 땅입니다. 젖과 꿀이 흐른다는 것은 이제 비유적인 표현인데 그 정도로 젖과 꿀이 항상 막 철철철 흘러다닐 정도로 그 정도로 기름지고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너희들이 계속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쁨의 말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죠. 십 절에 그 땅은 당신들이 나온 이집트 땅과는 다릅니다. 이집트에서는 채소밭에 물을 줄 때처럼 씨를 뿌린 뒤에 발로 물을 댔지만, 이런 표현을 합니다. 당신들이 사십여 년 전에 종살이하던 그 이집트 땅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집트 땅에서의 그 삶과는 다릅니다. 왜? 땅 자체가 다릅니다. 애굽의 땅은 물로, 물을, 발로 물을 댔다라는 표현합니다. 발로 물을 댔지만 저게 무슨 얘기냐면 이 남아메리카의 나, 그 유명한 아마존, 아마존 강이 있듯이 이 아프리카에는 어, 나일강이 있죠. 나일강이 빅토리아 호라는 데서부터 이렇게 지중해, 우리가 봤을 때는 거꾸로 흐르는 강 같죠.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니까요. 그래서 길이만 육천 킬로미터가 넘어요. 여기서 부산이 사백 킬로미터인데 육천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laughs> 우리나라의 몇 배의 강입니까? 뭐, 뭐 헤아릴 수도 없죠. 그렇게 긴 강입니다. 그리고 몇, 그 유역이 얼마나, 그 강이 흐르는 차지하는 면적이 어느 정도냐면 아프, 총, 아프리카 총 면적의 십분의 일이에요. 그 강이. 그러니까 굉장한 강입니다. 근데 이 강이 오롯이 어디로 빠져나가냐면 이집트를 통해서 쫙 지중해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아프리카에 있는 육천 킬로미터가 넘는 땅에 있는 모든 이 땅에 있는 영양분을 쫙 빨아들여가지고 그걸 가지고 흘러가지고 이집트 땅에다가 쫙 뿌려놓은 다음에 지중해로 쫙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이집트 땅이 얼마나 비옥했겠습니까? 지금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 굉장히 비옥했고 물은 뭐 넘쳐나는 거죠. 물이 넘쳐나는 겁니다. 옆에 보면 그냥 나일강이 쭉쭉쭉쭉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 지류들이.
거기서 물을 이제 발로 도랑을 이렇게 긁어가지고 땅을 긁어가지고 도랑을 파가지고 물이 자기 밭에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조금 자기 밭이 지대가 높으면 수차라고 그러죠. 이렇게 발로 이렇게 굴러가지고 물을 이렇게 이렇게 넘겨가지고 대는 그 수차를 통해서 물을 대서 농사를 지으면 되는 땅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튼 그 물을 이쪽으로 옮겨야 되니까 힘은 들겠죠. 예. 그런데 너희들이 지금 앞으로 들어가 살 가나안 땅은 다른 땅이라는 거예요. 십일 절에 당신들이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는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하늘에서 내린 빗물로 밭에 물을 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이 들어갈 땅에, 땅에서는 뭐 물 어디서 끌어다가 뭐 수차로 하든 뭐로 하든 물 끌어서 밭에 물을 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비를 내려주실 거라는 거예요. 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였는데 이집트 땅에서 그 물을 대는 일에 얼마나 많이 동원됐겠습니까? 노예들이. 그러니까 물을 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것으로 기억으로 아마 남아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반가운 소식이죠. 아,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물을 댈 필요가 없다고? 그 십이 절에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당신들의 하나님이 몸소 돌보시는 땅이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눈길이 해마다 정초부터 섣달 그믐날까지 늘 보살펴 주시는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연중 내내 다 살펴보시고 아, 이때 비가 필요하겠다는 비를 내려주시는 그런 땅이라, 농사 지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땅입니다. 응? 가나안 땅에서는 하나님이 다 해주십니다. 여러분들이 물로, 어, 물을 갖다 어디다 끌어다가 댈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평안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땅입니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면 과연 이게 평안한 삶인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게 평안하게 받아들여졌겠는가? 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신들의 옆에 물이 잔뜩, 나일강처럼 물이 잔뜩 있어야 수고스럽지만 그 물을 자기가 원할 때 원하는 양만큼 자신의 경작지로 이렇게 갖다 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젖과 꿀이 흐른다는 가나안 땅은 아무리 봐도 물이 고여있는 곳이 없어요. 요단강이라는 것이 이렇게 에, 에, 아래 위로 흐르는데 그 요단강은 거의 지하수예요. 지하수. 어. 해발 마이너스에 있어요. 해발 마이너스. 저 밑에 흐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저 밑에 있는 물을 길어다가 농사를 짓는 건 힘든 일인데 이 당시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그건 안 되는 일이에요. 밑으로 흐르는 물을 끌어다가 농사를 짓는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 매번 얼마나 불안합니까? 물이 없어요. 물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만 농사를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서 풀이 나야지만 가축을 먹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손쓸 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하겠죠.
그 십사 절에 주님께서 당신들 땅에 가을비와 봄비를 철따라 내려주셔서 당신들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거두게 하실 것이며, 이 가을비는 우리 양력으로, 이건 이제 이 사람들 이야기인데 우리 양력으로 시월, 십일월에 내리기 때문에 가을비라고 번역을 했지만 원래 성경엔 이른비입니다. 이른비. 왜냐하면 이들은 우기가 겨울이 우기예요. 우리 양력으로 겨울 때가. 그러니까 시월, 우리 양력으로 시월, 십일월 날 내리는 비는 농사를 막 짓기 시작할 때 내리는 비이기 때문에 이른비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알아듣기가 힘드니까 우리가 이 성경에서는 가을비라고 이제 번역을 해놓은 겁니다. 가을비가 농사 짓기 전에 쭉 내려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농사가 다 끝날 때쯤에 또 봄비가 한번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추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가을비와 봄비가 잘 내려야 농사가 되는 것이에요. 가을비와 봄비가. 하늘에서 비가 오면, 제때에 비가 오면 농사가 되는 것이고, 비가 제때 오지 않으면 망치는 겁니다. 하늘에서 비가 제때 오면 가축들이 먹을 풀이 자라나서 가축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이고, 제때 비가 오지 않으면 가축들이 퍽퍽 풀을 못 먹어서 물을 못 먹어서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게 가나안 땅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은 이렇게만 살아야 되는 땅에 지금 들어가게 된 것이다. 내가 주면 받아 먹어라. 내가 안 주면 못 받아 먹는다. 뭐 이런 거죠. 이처럼 여러분 불안한 삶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죠? 조금만 생각해봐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땅을 주신 것을, 그래서 하늘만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 이 삶을 살게 하신 것을 마치 뭐 대단한 것 주신 양 이렇게 생색을 내시며, 온갖 생색을 내시며 우리 속도 모르시고, 그렇죠? 불안해하는 우리 속도 모르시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도 모르시고 막 자랑을 하시는 거죠. 야, 너가 너희들이 들어갈 땅에는 물이 없어. 내가 내가 줄 거야. 나만 믿고 살아봐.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 말씀이 맞아요. 왜? 여러분, 이것이 실제적으로 참으로 복된 삶이죠. 내가 물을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어요. 내가 물을 갖다가 이쪽으로 옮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열심히 농사만 지시면 돼요. 열심히 가축만 치면 돼요. 그럼 무, 비는 하나님이 알아서 내리시는 거예요. 애써 끌어올 필요도 애써 찾으러 다닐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뭐가 아쉬운 거예요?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아멘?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우리가 육체를 가진 인간인지라 눈이 만족돼야 되는데 눈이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물이 있어야 만족할 때, 아이 뭐, 야, 물이 넉넉하니까 내가 원하는 때 원하는 양만큼 될 수 있겠지. 이 눈이 만족해야 되는데 눈이 만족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자주 하는 실수가 뭡니까? 십육 절에 당신들은 유혹을 받고 마음이 변하여 다른 신들을 섬기거나 그 신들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십시오. 아니 갑자기 왜 물 얘기하다가 신 얘기가 나옵니까? 그렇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금하셨던 쪽을 선택했는데 그건 뭐냐? 자신들이 물을 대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섬긴 우상이 뭐냐? 바로 바알입니다. 바알. 이 바알은 천둥의 신이라고도 하고 비의 신이, 비 내리게 하는데 전문화되어 있는 신이에요. 어, 비 내리는 거에 아주 특기를 가지고 있는 신이에요. 주 종목이 비예요. 그러니까 바알을 그렇게 섬긴 거예요. 하나님은 못 믿겠습니다. 우리가 언제 그때 올지 안 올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냥 바알, 비 전문 신 우리가 따로 섬길 테니 비에 있어서는 하나님 온전히 못 믿겠고 바알이시여 당신이 좀 책임져 주십시오. 비는 당신이 꽉 잡고 있다고 하니 당신이 비 좀 내려주십시오 하고 선택한 게 바알 우상이었어요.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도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거 있을까요? 자신의 마음이 우상이 돼가지고 이 마음이 불안한 걸 못 견뎌가지고 자신이 물을 찾으러 다니는 것이죠. 자신이 물을 기르러 다니는 게 바로 하나님이 금하신 것이죠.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양만큼 물을 댈 수 있는 삶을 살 거야. 그런 방법을 내, 내 삶에 만들어 놓을 거야, 내 스스로. 이것을 바로 뭐라 그러냐? 우상을 숭배한다. 우상을 숭배한다. 근데 우상 숭배하면 어떻게 하신다고 그럽니까? 십칠 절에. 이걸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이 다른 신들을 섬기면 주님께서는 당신들에게 진노하셔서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으실 것이며 당신들은 밭에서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들은 주님께서 주신 기름진 땅에서도 순식간에 망할 것입니다. 내가 비 내리는 것을 멈출 것이다. 복이 없는 삶이 된다는 뜻이에요. 복이 없는 삶. 자신이 물을 댐으로, 자신이 물을 댈 방법을 막 찾았으므로 행복할 것 같지만 절대 실제적으로는 행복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행복하지 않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너가 우상숭배하면, 너가 나만을 온전히 바라보지 않고 네가 네 스스로 물을 찾으려고 다니면, 그리고 네가 물을 찾는 방법을 찾아내면, 그래서 그 방법을 쓰면 너는 행복하지 못하게 될 거야 라는 말씀. 증거가 뭐냐? 증거는 많이 될 수도 있는데, 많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얼마 전에 우리 크리스찬인데 삼천억 자산가가 된 사람이 있어요. 젊은 사람, 저보다 훨씬 나이가 어린 사람이 저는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삼천억이 놀라지도 않죠. 그렇죠? 기약이 없는 액수기 때문에 놀라지도 않죠. 삼천억 자산가인데 이 사람이 자기가 막 정말 외치는 거예요. 자기 삼천억 있어도 절대 행복하지 않았다. 잠깐 행복했대. 삼천억을 벌려고 열심히 일했을 때도 그 일에 중독돼서 잠깐 이렇게 희열을 느낀 거지 절대 자기 진정 행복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음. 제 얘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믿으세요. 예? 궁금하면 유튜브에 찾아보세요. 저도 유튜브로 봤으니까요. 그 사람이 한 얘기예요. 저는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도 삼천억은 있었으면 좋겠죠? 네. 성경에서 한번 증거를 찾아볼게요. 성경에서. 여러분, 아까 나일강 얘기했죠. 이집트. 그렇게 풍부한 나일강, 뭐 비옥하고 물은 뭐 물은 뭐 항상 뭐 사시사철 물이 있는 거예요. 먹을 물, 그 다음에 가축들 줄 물, 농사질 물이 있는데. 근데 왜 이렇게 신이 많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집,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 꺼낼 때 열 가지 재앙을 일으켜서 꺼내셨잖아요. 그 열 가지 재앙이 다 이집트에 있는 신들을 치신 거거든요. 열, 열 개의 신. 그러니까 최소, 이집트에는 최소 신이 몇 개가 있다는 거예요? 최소 열 개가 있다는 거예요. 신은 우상을 왜 만들었다고 그랬습니까? 허해서. 행복하지 않아서. 부족해서. 이, 이걸 만들어 놓고 이거에게 빌면 이게 채워질까? 이게 만들어 놓고 이걸 빌면 이게 채워질까 해서 만드는 게 우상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최소 열 개가 넘는다. 열 개라는 거예요. 나일강으로 안 채워졌다는 거예요. 옆에 그 철철이 흐르는 그 강으로 내가 원할 때 원하는 만큼 될 수 있는 그 물로 이 사람들의 그 심령이 채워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증거예요. 뭐가 부족해서 그렇게 많은 신을 만들어 놓고 빌었냐는 거예요. 이집트 사람들이. 인간이라는 밭은, 인간의 심령이라는 밭은 나일강으로 다 적실 수가 없는 영적으로 어마어마한 크기의 것입니다. 이 두 뼘도 안 될 것 같은 인간, 우리의 이 마음이 나일강을 다 갖다 부어도 적실 수가 없어요. 오직 그 마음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 내리시는 가을비와 봄비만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다 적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떤 이런 삶이 어떤 삶입니까? 이 비유가 참 아름다운 비유예요. 제가 봤을 때는 차가 막 달리는데 조수석에 앉아있는 기쁨이라는 거죠. 조수석에 앉아서 경치도 보고, 예. 경치도 보고, 이쪽이 아름답다고 옆에서 운전하는 사람한테 저기 좀 봐봐 그러면 주책이죠? 큰일 나죠? 자기 혼자 막 감상하는 거죠. 아, 좋다.
음악도 듣고 자기 혼자 막 사색에도 빠져보고, 운전석에, 조수석에 앉아있는 사람, 운전석에 있는 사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죠. 막 살피고 집중하고 앞만 보고 또 이런 거울만 보고 뭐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조수석에 앉아서 마치 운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여기서 일 차선으로 가야 돼. 아니야, 여기 삼 차선. 이쯤 되면 일 차선 다시 들어가야 돼. 어머, 너무 늦게 간다. 추월해. 왜 이렇게 빨리 가? 천천히 가. 그런 사람 본 적 있으십니까? 어. 왜 그러는 것 같아요? 왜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운전자를 못 믿는 거예요. 운전자를 못 믿으면 조수석에서 누릴 기쁨, 그 행복 하나도 못 누립니다. 오히려 운전자보다 더 불안해가지고. 왜? 자기가 하면 그래도 좀 자기가 될 것 같아. 진정이 될 것 같아. 옆에 앉으면 더 불안한 거죠. 어. 그리고 내릴 때 그러죠. 어우, 얼마나 힘을 줬는지 다리에 쥐가 난다. 그렇게 사는 거죠. 그렇게 사는 거예요. 왜 그런다고요? 운전석, 운전자를 못 믿을 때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우상 숭배하지 않고 막 조바심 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야 살 수가 있는가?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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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벌써 만 이 년이 지난 일이에요. 우리가 이천 년도에, 이, 아니, 이천이십 년도에 그 봄쯤이었을 거예요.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잖아요. 여러분 지금 다 쓰고 계시지만 마스크 대란이 일어났어요. 네. 마스크를 판다고 그러면 막 줄을 갖다가 막, 어? 진짜 무슨 몇, 몇 킬로씩 써서 몇 킬로 막 이렇게 또아리를 틀어가지고 몇 킬로씩 썼는데도 못 사고 그래서 막 항의를 하고 막 부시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기억나세요? 예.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마스크 오부제를 실시했죠. 한 사람 일주일에 세 장씩밖에 못 사게. 근데 희한한 게, 이건 전문가들이 하는 말이니까 제 말이 아니에요. 희한하게 이 주 정도 지나서 줄을 안 서기 시작했어요. 마스크 문제가 다 해결됐어요. 이게 수치상으로 답이 안 나오는 거랍니다. 왜냐하면 그 마스크 없다고 그 난리를 쳤는데 온 국민이 하루 일주일에 한 사람한테 세 장씩 주는데 이제 괜찮다고 줄 안 서는 거는, 여러분 직장인들은 마스크 하루에 최소 한 장씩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하루 종일 쓰고 있으니까. 근데 일주일에 한 사람한테 세 장을 줬는데 이게 이 주 만에 해결되는 건 수치상으로 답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가만히 모든 걸 조사해 보니 다 모든 국민이 집에 다 여분의 마스크가 이미 있었다는 거예요.
여분의 마스크가. 왜? 우리나라는 황사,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가 다 있었잖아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때? 저희 집도 있었어요. 근데도 저도 막 어디서 찾을 거 없냐, 뭐 공영 홈쇼핑에서 판다, 난리가 나고 <laughs> 막 전화번호를 공유하고 막 저도 막 그랬거든요. 왜 그렇죠? 앞으로 마스크를 못 쓸 수도 있겠다라는 불안감에 사로잡히니까 그 난리를 친 거예요. 마스크가 실제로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해되세요? 근데 왜 줄 안 서요? 앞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는 아니지만 앞으로 계속 살 수 있겠구나. 이 상황이 더 나아지겠구나. 이제 더 많이 마-, 만들어낸댄다, 마스크를. 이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세 장을 사니까 믿음이 확 생긴 거예요. 아, 이제 마스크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그러니까 줄 안 서는 거예요. 다음에 사면 되지 뭐. 자기, 자기 손에 풍족하게 없는데도 다음에 사면 되지 뭐. 다음에 살 수 있어. 믿음이 생기니까 불안감에서 벗어나게 된 것이죠. 응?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내가 한 이 말을 마음에 간직하고 골수에 새겨두고 손에 메고 다니고 이마에 붙여 기호로 삼으시오. 이거 신명기 육 장에도 나오는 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말씀을 또 하신 게 참 인상적인 것이죠. 너희 명심해라. 내가 반드시 가을비와 이른비를 줄 테니까, 너희들에게 가장 필요한 걸 줄 테니까 절대 우상 숭배하지 말고 너희들이 너희들 방법을 찾지 말고 나만 믿어라. 그럼 너희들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하나님을 믿음 갖고 바라보면 평안한 삶이고, 믿음 없이 어디 물 없나 찾아다니면 정말 불행한 삶이다. 너희들은 그렇게 사는 존재다. 하나님이 때가 되면 비를 내려주실 거야. 이 믿음을 갖고 살면 너희들은 그냥 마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너희들은 그렇게 복된 존재들이 된 것이다. 아멘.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막 다잡으며 가는 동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가을비와 봄비를 맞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맞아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맞아봐야 되는 거예요. 자신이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비를 내리게 물을 끌어올려고 그랬던 모든 우상숭배를 다 내려놓고, 자신의 여러 가지 방법을, 세상적인 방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까지 꼭 비가 와야 되는데 안 왔어요. 밤이 됐는데 안 왔어요. 아, 안 왔네. 하나님 내일까지 꼭 와야 돼. 내일까지 안 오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저 큰일 납니다. 끝장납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아, 하늘이 쨍쨍 맑아요. 어, 안 오나 보다, 안 오나 보다. 갑자기 마른 하늘에 비가 막 쏟아지는 것이죠. 그때 깨닫습니다. 아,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비를 내려주고 계시는구나. 우리 삶에 그런 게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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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둥바둥 막 이 방법 쓰고 이 사람 의지하고 저 방법 의지하고 저 시스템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자기 경험치를 의지하고 막 이래서 뭐가 일이 막 그러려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정말 탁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다가 어떤 일이 도저히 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어떤 일이 싹 되어지는 역사. 아멘. 가을비와 봄비가 내려지는 역사. 그 역사를 체험해야 되는, 그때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셨구나. 나에게 비를 내려주셨구나. 아멘. 당시에 알 수도 있고, 당시에 알 수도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셨구나. 근데 그 당시에 모르고 한참 지나서 알 때가 있어요. 아, 그때 하나님 비를 내려주셨구나. 그때. 대부분 그 당시에 바로 모를 때는 어떤 때냐? 이런 때입니다. 우상숭배 심하게 하고 있을 때. 응? 자기가 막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기 때문에 그 일이 해결되면 하나님이 해주셨는지 내가 이 방법 저 방법을 써서 해결됐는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신 것이. 근데 세월이 지나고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거 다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사실은 내가 방법 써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아멘. 그 체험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이. 믿음을 굳건히 하고 스스로 물을 대려는 그런 우상숭배를 내려놓고 비를 맞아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비를 맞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우상숭배하지 않기 위해서는 또 한 가지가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을 당신들 자녀에게 가르치며 당신들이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십시오. 당신들의 집 문설주와 대문에도 써서 붙이십시오. 갑자기 집 얘기를 하십니다. 가정 얘기를 하세요. 어. 너희 자녀들한테 가르쳐라. 그리고 너네 집에다가 이 말씀을 도배를 해. 이 말씀에 사실은 이 말씀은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인데 모든 걸 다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너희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다. 의지할 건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너네 온 집안에다 붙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자녀들한테 계속 가르치라는 얘기거든. 이 얘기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정에서 서로 서로에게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내가 스스로 물을 대려는 노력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린 농사만 져야 됩니다. 우린 가축만 그냥 쳐야 됩니다. 내가 비를 내리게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내가 물을 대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것을 가정에서 계속 얘기되어져야 되고 서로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신앙에는 독불장군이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혼자 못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에는 독불장군이 없는 거예요. 혼자 못한다는 겁니다. 옆에서 주변에서 서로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가족들이 서로 가르쳐주고 격려하고 때로는 책망하고, 너 왜 그러냐? 너가 왜 물을 찾으러 다니냐? 그건 물 찾으러 다니는 거다. 너 여기까지 하는 거는 그냥 농사 짓는 건데 여기서 넘어가면 너 물 찾으러 다니는 거야. 어? 너가 너 스스로 세상에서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멀리해 하나님을 향하는 시간을 방해를 받아, 너건 네가 물 찾으러 다니는 거야. 서로 책망도 하고, 아 잘했다, 하나님만 의지해라, 격려도 하고 힘을 북돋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가정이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믿음을 가지고 하늘만 바라봤는데도 비가 내리지 않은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그럴 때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겨요. 생기거든요. 가을비와 봄비가 안 내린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의지했는데, 내 딴에는 그래도 믿음 갖고 하나님만 바라봤는데, 세상적인 방법 쓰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봤는데, 꼭 지금 상황은, 처지는 가을비 봄비의 혜택을 하나도 못 누린 것 같을 때가 있거든요. 어릴 때도 있고요. 청년 때도 있고요. 나이 먹어서도 있고요. 노인 돼서도 있습니다. 그럴 때가 다 있어요. 사람마다. 그래서 실, 실망하고 좌절하게 되죠. 그때 가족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북돋아 주는 겁니다. 힘을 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너를 위하여 피 흘리심으로 너에게 약속하신 확실한 사실을 늘 기억해라. 어떤 말씀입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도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이 너에게 필요한 것을 왜 주지 않으시겠니? 아멘? 당신이 그 사랑하는 독생자도 너를 살리시려고 내어주신 분이 너에게 필요한 가을비와 봄비를 왜 내려주시지 않으시겠니? 서로 이렇게 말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해야 됩니다. 지금 가을비와 봄비가 오지 않은 것은 그 비가 너한테 해로운 것일 거야.
지금 봄비와 가을비가 내리지 않은 것은 지금 내리면 안 되고 나중에 내려야 될 것이야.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너에게 주시려고 지금 가을비와 봄비를 안 주신 거야. 서로 이렇게 위로해야 된다는 거예요. 격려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러는 가정을 뭐라고 그럽니까? 그런 가정을 믿음의 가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십자가 걸려있다고 믿음의 가정이 아니에요. 성구 붙어있고 교회에서 나눠준 달력 붙어있다고 믿음의 가정이 아니라, 아멘입니까? 가정, 가족 스스로 서로가 서로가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가정이. 아멘? 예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당신 살 찢기고 피 흘리셔서 너를 살리셨는데 그분이 너한테 필요한 걸 안 주셨어? 말도 되지 않는다. 말도 되지 않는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너에게 좋을 때에 좋은 방법으로 좋은 것을 주실 거야. 힘내자. 우리 하나님만 더욱더 바라보자. 이렇게 서로 격려하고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가정이 믿음의 가정인 거야. 그야말로 서로서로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비가 필요합니다. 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숨이 깊게 배에서부터 나올 때도 있습니다. 왜 비가 오지 않지? 내 농사는 어떻게 하나? 내 공부는 어떻게 하지? 내 취업은 어떻게 하나? 내 장래, 직장, 결혼, 사업, 노후, 이거 다 어떻게 하나? 뭘 해야 하지? 어디서 물을 구해와야 하는가? 다른 사람들은 어디서 물을 구했다고 하던가? 찾아보자, 알아보자, 물어보자. 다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그래서 스스로를 괴롭히는 그 모든 우상숭배로 향하는 길을 턱 내려놓으시고 나에게 적당한 때에 가장 좋은 때에 비를 내려주시기를 오히려 간절히 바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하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을비 봄비를 바라는 삶을 서로서로 북돋아 줄 수 있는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을비와 봄비 많이 누리시고요. 믿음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땅에서 하늘 바라보기에 평안함을 누리는 그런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